여러분, 12월엔 뭐다? 바로 알리익스프레스가 미쳤다. 연중 최대 할인 12월 블랙프라이데이 알급날 이벤트가 돌아왔습니다. 딱 이 기간 11월 20일부터 12월 3일까지 역대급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자, 이번 이벤트 뭐가 다르냐고요? 첫째, 역대급 할인 폭. 전 세계 쇼핑객이 기다리던 바로 그 세일. 둘째, 한국 전용 할인 코드 대방출. 할인 코드로 추가 할인까지 챙기세요. 셋째, 카드사별 추가 할인까지. 내 카드에 맞는 혜택까지 싹. 할인 코드 적용 방법 진짜 간단합니다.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클릭한다. 할인 코드를 복사한다. 사고 싶은 상품을 장바구니에 담는다. 결제창에서 프로모션 코드 입력란에 붙여넣고 결제하면 끝. 어때요? 쉽죠? 이벤트 페이지 링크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꼭 두 번 클릭해서 확인하세요. 알부자는 여러분이 알뜰하게 부자 되는 그날까지. 이런 혜택 절대 놓치면 손해. 지금 바로 더보기란 고정 댓글로 go go. 좋아요, 구독도 알죠? 필수입니다.